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제초등학교 츄츄서방님의 교실입니다. 두 명의 친구와 함께 컨텐츠를 촬영할 거예요. 바로 롯데리아 밀리터리 버거.
밀리터리 버거.
예전에도 밀리터리 버거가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컨텐츠를 찍었는데, 오늘은 사실은 바로 이 가운데에 있는 친구 때문에 밀리터리 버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모자이크 처리돼가지고 누군지 모를 거예요. 한번 맞춰보실래요? 여잔가요? 대답 좀 해주세요. 목소리 나가니까. 여잔가요?
네. 아니요.
네?
아니요.
뭔가 지금 이상한 것 같은데요? 혹시 학생인가요?
네.
공부 잘하나요?
네.
잘생겼나요?
아니요.
<laughs> 네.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까복님입니다. 까복.
오.
네. 카메라 보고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까복입니다.
그럴 줄 알았다. 그렇게 할 줄 알았다. 대부분의 그 초등학생들이 자기소개하라고 하면 안녕하십니까? 혹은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입니다. 끝. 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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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복이라고 할게요. 까복이를 국밥원정대 4번째 멤버로 지금 섭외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왜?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친구예요. 첫 번째, 뭐죠? 장점이?
잘 먹습니다.
잘 먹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겜자도 잘 먹지만 까복이도 또 한 먹성 하거든요.
돼지 같은 놈.
그리고 학교 생활도 상당히 잘하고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같이 하자고 꼬셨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음식 앞에서 이렇게 길게 얘기를 하면 안 되니까 음식을 먹고 다른 못다한 이야기는 하는 거로 할게요. 괜찮죠? 이 밀리터리 버거 한번 까볼게요. 패티가 원래 하나가 들었었어요. 하나가. 고기 패티가. 근데 이번에 추가로 패티를 하나 더 넣어준 거예요. 바로 새우 패티. 고를 수가 있습니다. 새우 패티와 고기 패티. 저는 새우 패티를 달라고 했고요. 거기다가 1,500원을 추가하면 이렇게 감자를 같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게?
예.
예. 잘 먹겠습니다. 둘, 셋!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원래는 딸기잼 소스였는데 소스가 바뀌었네. 이건 불고기 소스. 네.
그래서 자, 첫 번째 햄버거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
소스 두 개나 넣어볼까?
자, 마음대로 먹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저는 약간 감자튀김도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자,
섞여라.
저는 사실 좀 기대가 됩니다. 우리 까복이가 또 얼마나 잘 먹을지.
하하.
자, 짠짠.
그래서 햄버거. 너무
자, 짜잔.
먹어볼까요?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볼게요. 네. 제가 또 맛이 어떠냐고 물어보면 맛있어요 이렇게 대답할까봐 물어보지를 못하겠어.
패티 안 넣었다.
역시 겜자 너무 잘 먹어.
확실히 저 앞에서 먹는 거니까.
자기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니까 좋죠?
네.
저는 잘 먹는 사람이 좋아요. 잘 먹는 사람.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요.
이 뭔 개소리야!
저번에도 느낀 건데 그냥 약간 퍽퍽한 느낌이 있어. 그쵸?
네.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좀 퍽퍽해. 근데 그냥 까복이랑 햄채맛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햄버거 최대 몇 개 먹는지 까복이가. 저는 솔직히 10개는 먹을 수 있어요.
10개요?
10개, 10개.
그때 5개 먹고 배불렀다고 하신 것 같은데.
아, 그거 연기였어요, 연기. 원래는 10개 먹을 수 있는데, 어떡해. 저 위에 거로만 싸서 먹었어요. 이게 둘 다 밑에 거예요.
미안해, 저희 다 했어요.
저 둘 다 아래예요, 둘 다 아래. 이 새우 패티가 맛있네. 저는 새우 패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소스지? 여기 있는 거 그냥 다 넣어버려. 거꾸로. 츄츄서방님은 여친 있어요? 결혼하죠.
네. 사이버 여친 있어요. 사이버. 사이버 세상에 있어요. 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탕수육 게임 저랑 한번 할래요? 자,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수.
수, 탕, 육, 수, 탕, 육, 수.
아!
자, 그러면 우리 동시에 대답하기. 부먹, 찍먹, 둘, 셋, 부먹!
찍먹. 찍먹이죠.
정말 이 밀리터리 버거 세트는 깨끗하게 먹을 수가 있다 없다? 없어.
야, 저처럼요. 저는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와, 야, 얘는 무슨 소스까지 다 먹었어. 한번 보여주세요. 저 카메라에다가. 와,
내가 졌군.
이거 식판도 먹는 거예요. 아, 진짠데?
딱이었는데요? 아, 맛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이렇게 질질 흘려. 뭐, 왜 질질 흘려?
콜라.
아이고, 지렸네, 지렸어. 우리 첫 번째 촬영에서 지리고야 말았습니다. 지금 콜라가 어느 부위에 떨어졌어요. <laughs> 지렸어요. 자, 혹시 최근에 연습하는 춤이 있다고 들었는데? 무슨 춤이죠?
깡이요.
와, 까!
아, 깡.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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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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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근데 눈은 다
와, 좋습니다. 입만 달랐어요, 입만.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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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겜자 구독, 겜자 유튜브 구독.
구독.
네.
까복이랑 까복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시고 츄츄서방님과 겜자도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둘, 셋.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